음, 잘 잤어요. 네, 굿모닝. 유튜브에서 실시간 몇 주 만에 다시 복귀했습니다. <laughs> 네, 그 뭐야 사정이 있어갖고 그 어제 안 그래도 회원님들이랑 보이스콜을 했는데요. 회원님들께서 보이스콜 알죠? 보이스콜 단체 보이스톡을 그 밴드에서 했는데 의견을 받았어요. 아, 승민님 그냥 이거 뭐야 유튜브에서 실시간 하시는 게 어떠시냐. 왜냐면은 볼 사람들은 그냥 보시겠지만 그래도 밴드에서 실시간을 해버리니까 예전보다 실시간에서 사람들이랑 좀 사람들이 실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온다. 그 뭐야 밴드에서 어 그 뭐야 밴드에서 실시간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안 들어오고 어 그 뭐야 좀 덜 시끄럽다. 좀 뭐 그렇게 얘기했나? 아무튼 <laughs> 몰라. 어 어제 그냥 회원님들이랑 밴드에서 보이스콜을 해가지고 어, 단체 보이스콜을 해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단체 전화 있잖아요. 보이스콜, 보이스톡 비슷한 개념이에요. 그래갖고 회원님들께서 그냥 의견을 받았어요. 제가 그냥 다시 어, 유튜브에서 실시간 해주시는 게 어떠시냐. 그래야 어, 유튜브에서 실시간 해야 사람들도 더 많이 들어오고 소통도 더 많이 되고 그냥 좀 저번에는 시끌벅적한 분위기였으면은 밴드에서 하니까 이제 밴드에서는 이제 있는 이, 있으신 회원님들만 있잖아. 밴드에서는 지금 밴드에는 지금 회원님들이 한 몇십 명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밴드에서 시, 실시간 해버리면은 어, 많이 들어와도 몇십 명밖에 안 들어온다 이거야. 본인 말 이제 회원님 말들은. 그러니까 실시간에서 해야 나중에 어 뭐야 사람들도 더 많이 들어오지 않냐. 그러니까 옛날에 그 시끌벅적했던 분위기가 없다. 이거 이거야 한마디로. <laughs> 옛날 옛날에 그 시끌벅적했던 분위기가 없다 이거야. 음, 어서 오세요.
그런데
어휴, 일단 하나 좀 뭐 먹고, 아, 사과즙 먹고 있어요. 사과즙. 아, 근데 목이 너무 독감 때문에, 독감인지 감기인지 목이 자꾸 잠겨가지고 그냥 따가워가지고 이게 차가워. 또 냉장고, 넣, 냉장고 넣어놔가지고 또 차가워. 그래갖고 자, 이제 한 이 주 토요일 꿈수 없다가 또 다시 토요일 꿈이 탄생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토요일날 중복이 또 있어요. 음. 자, 단어부터 읽읍시다. 어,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토요일 꿈, 몰람, 교실. 이번 주 토요일 꿈은 몰람, 교실로 등장, 그리고 괴물로 등장, 침. 침이 그 괴물의 독침. 독침인가? 침이 그 괴물의 입에 있는 그, 그런 침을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침, 그리고 비탈길, 공포심, 사망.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눈이 와요? 어, 여기는 눈이 오는가 모르겠어요. 그, 딱 지금 이렇게 대충 봐서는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래요? 한, 한 뭐, 동네마다 틀리니까. 얼마 전에는 조금 한 몇 방울 왔는데, 우리 동네는. 모르겠어요. 몇 주 전에는, 어, 첫눈이, 첫눈이, 겨울에 첫눈이 왔었나? 어, 여기 경산에. 네, 어서오세요. 음. 곧 스타트 진행할게요. 음. 아우, 목이야. 아, 원래 밴드에서 실시간 했는데, 그 뭐야, 어, 윤희님 어서와요. 카푸치노님, 병재님, 해피님, 어, 모두 모두 어서와요. 소연님도 어서 오시고, 수정님도 데이님도 어서 오시고, 해피님도 아랑님도 어서 오세요. 아, 왜냐면은 어제 보이스콜을 했더니 사람들이 어제 밴드에서 대화를 했는데 유튜브로 하시는 게 어떠시냐 그래. 그러니까 예전에 시끌벅적했던 분위기가 없다 이거야. 그냥 쉽게 말하면은 그냥, 어, 채팅글에, 어, 너무 조용하다 이거야. <laughs> 채팅글이 조용하다 이거야. 그래갖고 <coughs> 아우, 목 아파. 그렇게 제시를 하니 뭐 어떻게 써요. 가만 듣고 보니까 저도 아, 그런가 싶기도 하다가도 음, 그래갖고 그냥 다시 유튜브로 컴백했습니다. 어, 그것도 몇 주 만에. 밴드 열어놓은 거는 거기 밴드 있으신 회원님들은 그냥 있으셔도 돼요. 그냥 모임이라 생각하시고 사람들이랑 어, 그냥 있으셔도 돼. 밴드에 이미 이왕 오신 사람들은 그냥 있으셔도 돼요. 어, 모임이라고 생각하셔요. 그냥 어, 모임. 싸우지만 않으면 돼요. <laughs> 소통하는 모임 공간. 자, 예, 어서 오세요. 어우, 죽겠어요. 목감기 때문에. 독감인지 일주일 동안 계속 목이 지금 낫지를 않네요. 어. 일주일 아니야, 한 삼 일 지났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노래방 갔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러고 다음 날부터 목이 타이밍 감기가 걸렸다. 아휴, 네, 어서 오세요. 자, 진행할게요. 이제 자, 어, 네, 확실히 유튜브에서 하니까 좀 사람들이 좀 더 빨리빨리 들어오시고 <laughs> 이게 왜냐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전부 그 반도 안 돼요. 지금 밴드에 가신 회원님들이 지금 구독자 회원님분 중에서 몇십 명밖에 지금 밴드에 안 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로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어, 나머지 회원님들 다 유튜브에 있다 보니까 어, 유튜브로 지금 뭐야 <clears throat> 실시간 이제 키면은 들어오지 밴드에서는 안 들어오시잖아. 그러니까 밴드에 없으신 사람들도 있을 거고 밴드에는 아무리 실시간 해봐야 어, 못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왜냐 그 가입을 안 했기 때문에. 그 초대를 링크를 달라 해서 줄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 뭐야 회원님들이 그 뭐야 그거 그냥 유튜브 실시간 하는 게 사람들 더 많이 들어오고 좋지 않냐 이렇게 결론이 나왔어요. 어. 네, 어느 정도 모인 것 같으니까 슬슬 시작할게요. 음. 자, 자 주목하시고 확대를 해볼게요. 잘 보이죠? 확대하니까. 음. 예, 완쾌하기를 바라며 자 시작하겠습니다. 토요일 꿈 이번 한 주도 어, 시험을 어, 여기 윤, 윤희님 오셨어요. 지금 읽고 계셔. 어, 윤, 윤희님 오셨어. 어, 토요일 이번 주 한 주도 어, 오랜만에 이 주 만에 토요일 꿈이 어, 나왔어요. 자, 과연 이 토요일 꿈을 이용해가지고 과연 이번 주 한 몇 수라도 뽑아갈 수 있을지 일단 한번 볼게요. 자, 토요일 몰람이 나왔습니다. 자, 이 몰람이 내가 이 몰람이 나를 따라와. 그래서 내가 교실 안에 들어가, 들어가서 숨었어. 자, 교실 안에 들어가 숨었다. 이 몰람이 일단 토요일까지 나왔어요. 음. 어떻게 될란지 일단 참고를, 참고를, 참고만 좀 하시기 바래요. 몰람수, 어, 위에 몰람수, 어, 몰람수 짝대기, 짝대기 몰람수, 어, 중태, 그리고 몰람수 토요일까지 나왔어요. 자, 몰람수. 네, 어서 오세요. 복금님, 효준님 어서 오세요. 자, 몰람수가 토요일까지 나왔습니다. 거의 몰람수는 일요일부터 일, 월 빼고 일, 일요일, 화요일 또 몰람이 어, 제가 나왔었는데 제가 모르고 안 적었어요. 그리고 일, 화, 그리고 수요일도 몰람 나왔고 목요일도 몰람 나왔고 금요일도 몰람 나왔고 토요일도 나왔네요. 어, 지금 월요일 빼고 몰람이 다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몰람수는 뭐 다른 사물수 중복수랑 겹치는 수, 몰람수 참고하실 회원님들은 다른 사물수, 어, 몰람수 중에서 다른 사물수 겹치는 수 중복수에서 어, 참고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몰람을 어, 아무튼 몰람이 어, 따라와. 어, 그래서 나는 이제 교실 안에 들어가서 숨어. 어, 숨었어. 어, 그게 다예요. 그러고는 나 그 뒤에 몰람이 나를 찾아서 들어왔네. <laughs> 나를 찾았다. 어, 내가 교실 안에 있고, 어, 몰람이 있고. 지금 토요일까지 보시면은 거, 거진 중복수가 많아요. 거의 뭐 십삼하고 사십오 빼고 다 중복수야. 어, 다 금요일까지 나왔던 수들이에요. 어, 수들이고, 어, 한 번만 나왔던 수도 있을 거고, 어, 한두 번 나왔던 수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여러 번 나왔던 수들도 있을 거예요. 그 점을 잘 이용해갖고 한번 눈여겨만 보시기 바랄게요. 어, 그래갖고 아무튼 어, 교실에 숨어 있었, 있었더니 어, 몰람이 따라 들어왔더라. 어, 자, 그리고 또 다른, 다른 장면. 여기는 이어진 꿈이 아니야. 끊기는 꿈인데 꿈에 웬 앞에 몰람이 서 있었어. 어, 또 몰람이 서 있었는데 어, 그 몰람이 이 몰람이 아닌가? 아, 몰라. 아무튼 모르는 남자야. <laughs> 아무튼 몰람이 서 있는데 어, 몰람이 입을 아 하고 벌리고 있으니까 괴물이 괴물이 몰람의 입을 입, 입 안을 그 뭐야 그 독침, 그러니까 뭐 꼬리 꼬리도 아닌 것이 뭐 이상한 막 독침인가 뭐 길쭉한 길쭉한 아 뭐 표현이 안 돼. 아무튼 입 안에 괴물이 어 그 침투를 해서 그 몰람 목구멍 안을 통과를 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저도 이게 무슨 괴물이라고 잘 말 표현이 안 돼. 이게 생긴 게 하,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 왜 그 순대 먹을 때 그 길쭉한 순대가 이렇게 길쭉하게 있잖아요. 길쭉하게 짜 짜르기 전에 순대가 길쭉하게 통순대라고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괴물 입이 어 그런 식으로 돼 있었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침이 달려 있었어. 괴물한테. 괴물한테 독, 독침 같은 그런 어떤 뭐 뭐로 아무튼 그 생김새가 좀 어려워서 표현이 안 되는데 아무튼 그 괴물 때문에 어 독침인지 침을 맞고 그 사람 침 뱉는 그 침이 아니에요. 괴물한테 있는 침. 어 그래서 그 몰람이 사망했어. 괴물한테 몰람이 침을 맞고 <laughs> 몰람이 사망을 했어. 사망, 사망. 죽었어. 죽은 걸 봤어요. 어, 깨꼬닥 죽었어. 죽었어. 괴물한테 공격을 받고 죽었다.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될 것을. <laughs> 자, 그리고는 어, 그걸 보고 약간의 공포심이 들었다. 그리고는 어디론가 이동을 이렇게 했는데 비탈길이 보였다. 어, 비탈길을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자, 그런 내용이에요. 어, 끝났어요. 어때요? 어때요? 이게 내용이 정말 어, 단순하면서 이렇게 뭐 토요일까지 중복수들도 있으면서 그래도 한번 어, 어느 정도 참고하기는 조금 쉽죠. 어, 그리고 그 금, 금요일 전까지 토요일 꿈만 무조건 참고하는 게 아니고 토요일 꿈을 참고로 해도 되는데 금요일까지 어제 제가 설명했잖아요. 그 꿈, 꿈수, 꿈풀이 일 편에 지금 이 편이야, 이 편. 어, 꿈풀이 어제 했던 방송에 어제 방송을 했던 걸 어제 것까지 들으면서 토요일 또 같이 들으면서 종합적으로 들어서 이렇게 해야 어, 수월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겠죠? 꿈을, 제 꿈을 참고할 때는 종합적으로 들어야 돼요. 어제 것도 들어보고 금요일까지 설명것도 들어보고 토요일 것까지 이렇게 종합적으로 어, 들어보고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게 어, 조금 더 도움이 되, 돼요. 어.
뭐 금요일 설명은 금요일까지 꿈수는 안 들어보고 토요일 꿈만 두고 가고, 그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겹치는 수가 토요일 꿈수에서 나올 수 있어. 어, 나올 수 있는데 잘하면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금요일에 이제 뭐 다른 구간에서도 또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어, 토요일 또 나온다 해도 금요일 예를 들어서 금목수 구간에서도 또 다른 수가 또 나왔어. 그럼 어쩔 거예요? 나 원망할 거예요? 이렇게 뭐 울 거예요? 그러니까 잘 참고하셨고 이렇게 <laughs> 잘 참고하셔갖고 몰라면 우찌 되는겨? 보내야 되나요? 붙잡아야 되나요? 저는 일단 어 뭐 뭐지 그 월요일 빼고 몰람이 일, 화, 수, 목, 금, 토까지 몰람이 다 나온 관계로 아마 저는 보지 않나 싶어요. 어 그리고 중간에 중간에 몰람도 두 명 이렇게 두 명이나 이렇게 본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몰람 수를 어, 이 이, 삼, 일, 삼, 삼 중에서 다른 중복수랑 뭐 겹치는 수를 뭐 참고를 하든. 예, 맞아요. 소연님 맞아요. 그 괴물이 촉수 괴물. 그러니까 좀 희한한 그 대도 안 한 야, 야지구리한 그런 이상한 더러운 괴물이 꿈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괴물이 촉수 괴물이 몰람을 공격을 했다. 입 안을 침, 침을 이렇게 뭐 찔렀나 침으로. 그러니까 뭐 이상한, 그러니까 무슨 만화 같은 꿈이에요, 지금 보면. 그래서 어 사망을 했어. 사망을, 사망. 어. 그러니까 이게 살다 보니 별 희한한 그지 같은 꿈도 꿔요. 어 그래서 이게 공포심이 약간 들었다. 사망을 하는 걸 보고 공포심이 들었다. 괴물한테 몰람이 괴물한테 그 뭐야 그 그거를 그거 뭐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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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람한테 어, 공격을 받고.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십삼, 사십오 빼고는 지금 이십이, 십이, 칠, 몰람 일, 일, 이, 삼, 사, 오수나 지금 중복수의 토요일까지. 어 근데 이 오수 몰람 칠, 일 번, 십이, 이십이가 토요일까지 나왔어. 지금 십삼, 사십오 빼고 중복수라, 중복수만 본다고 치면 과정하에 어 만약에 사십오 보실 거면은 사십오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어 나온 꿈수니까. 근데 토요일까지 중복수라고 하면은 지금 오수나 지금 토요일까지 나왔어요. 어떻게 될란지 어, 어, 건지려보라. 어, 아무튼 어 지금 금요일까지 들었던 이 오수 중복수 중에서 제가 어, 설명한 것 중에서 아, 그 분명히 어, 중복수 중에서 강하게 설명한 구간이 있었는데 어, 기억이 잘 안 나면 일 편 다시 보고 와요. 그러면은 좀 쉬워요. 어. 자, 그렇기 때문에 몰라 몰라 오라방안 나올 번은 나오겠지 뭐. 십삼 어때요? 그냥 십삼은 어때요? 라기보다도 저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사망한 걸 잠깐 봤다. 이게 끝이에요. 어, 딱히 뭐 인상이 깊고 그런 건 모르겠어요. 근데 보시려거든 보셔도 돼. 왜냐면은 솔직히 십삼이 나오면 할 수 없지만 저는 십삼이 안 땡기긴 안 땡겨요. 근데 내가 안 땡긴다고 해서 만약에 회원님들이 십삼 번 고동수인데 안 두고 갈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고동수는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내 개인 고동수는.
예. 근데 익몽님, 어, 몰람이 계몬한테 어, 독침을 공격받고 죽었어요. 근데 이게 죽었지만, 이게 왜냐면은, 죽었지만, 어, 일단은 애매한 건 토요일까지 몰람이 나왔다는 거야. 어, 몰람이 죽긴 죽었어. 근데 또 죽었다고 하니까 좀 찝찝하지, 몰람이. 그치? 그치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험수로는 몰람수를 챙겨야 되지 않냐. 어, 약간 찝찝해. 어, 그래갖고. 근데 그거 알아요? 저번에도 몰람이 죽어도 나왔어. 왜냐면은 그때는 주초에 이렇게 됐어. 주초에 어 뭐냐면은 주초에 저번에는 주초에 그 뭐야 몰람이 몰람을 문 창고 안에 가뒀어. 그러면 가뒀다고 해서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 몰람이. 근데 주중에 주초에는 몰람을 창고 안에 가뒀어. 그러면 안 나온대 가둬서. 근데 주중에 어 몰람이 부활을 했어. 다시 몰람이 나 계속 나왔거든. 주중까지 계속 몰람이 나오니까 나와버렸어. 분명히 몰람을 창고 안에 가두면은 어, 제이스라고 하네요. 근데 주중에 다시 몰람들이 등장을 하니까 나왔어요. 어, 그때는 몰람수가. 어, 근데 어, 어, 응, 응, 어, 그래갖고 이제 어, 그 뭐야, 어, 몰람이 일단 이번 주도 어, 뭐야, 그 처음에 죽는 걸 보고 근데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됐냐면 확실한 거는 이 몰람 교실부터 먼저 꾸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몰람이 또 죽은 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죽었다 그러면 또 재회가 될 수도 있다. 뭐 그 혜연님 말이 그 틀린 말은 아니야. 어, 일리가 없진 않는데 근데 또 토요일까지 또 나왔고 그러니까 이렇게 또 생각하니까 또 애매 애매할 수도 있다 이거지. 음, 음, 몰람 한숨만. <laughs> 근데 이제 또 이게 또 몰람 나도 아예 안 두고 갈라 그러니까 몰람을 어 나중에는 몰람이 아무리 죽었다 그래도 아예 안 두고 갈라 그래도 토요일까지 나왔다 그러니까 좀 찝찝한 거지. 어, 내 개인적으로. 그래갖고 일단은 조금 어느 정도는 챙겨야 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에 나는. 어, 일단은 어 그래갖고 일단은 음 그래 그래. 일단은 어 이렇게 하고 어, 마칠 건데 어, 일단은 이 토요일까지 나온 이 중복수 오수까지 어, 어떻게 될란지 일 편 이 편 두 개 다 들으시고 판단하셔도 돼요. 어, 어제 거하고 오늘 거하고 금토 이렇게 어차피 이어서 찍었으니까 보기도 편하실 거야. 어, 넘겨서 보면 되니까 어, 금토 예, 잘 보시고 어, 저는 이제 어, 어, 갑니다. 이제 어, 간단하게 토요일은 어, 간단해요. 어, 내용도 짧기도 짧고 원래 전 토요일 오전에 어, 더 간단하게 방송을 하죠. 어, 우리 회원님들 어, 마킹 잘 하시고 시험 잘 보시고 어느 정도 참고만 하셔갖고 해요. 너무 욕심 내지 마시고 어, 일단은 어, 잘 해요. 어, 시험 잘 해갖고 어, 좋은 결과 들려줘요. 음.
<coughs> 일단 알았어요. 일단 이 주 만에 그것도 토요일 꿈을 꾸긴 꿨어요. 어떻게 될란가. 오랜만에 꿨어요. 토, 토, 오랜만에 토요일 꿈을 이 주 안 꿨다가 갑자기 꿨어. 갑자기 갑자기 꿨단 말이지. 어, 그니까. 음, 알았어요. 일단 음, 가요 나. 음. 지은아 끝났어. 끝났어.